잘 지켜왔지만 더 이상 자신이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보이지 않는 자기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 왜 무엇에 자기가 어, 덫에 걸려 있듯이 왜 더 이상 한 걸음을 못 나가는지 사실은 그것을 주님께 와서 이 젊은이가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재물의 축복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자기를 묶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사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우리들이 성취하고 얻었을 때 그것이 자기의 단지 소유가 아니라 내가 거기에 노예가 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는 그 젊은이가 많은 것을 성취했지만, 많은 것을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이 어디에 뭐가 부족하고 어떠한 것에 자기가 얽혀매어 있는지 주님께서 너무나 잘 아시기에 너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주라. 그래야 내가 하늘의 보물을 차지하게 되리라는 말을 들었을 때 보통 사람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기쁜 일이었을 텐데 이 젊은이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슬픈 일이었어요. 이 젊은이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내가 주님께로 가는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나의 발을 묶고 있는 것은 뭘까? 나의 마음을 묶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젊은이의 이러한 모습이 또한 우리들 모두의 내면 속에 우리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도록 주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보면 그는 어, 세상의 재물에 묶여 있는 자가 되어 있음을 봅니다. 그는 젊은이인데 그의 영혼은 아주 늙은이에요. 돈의 노예가 된 그냥 그렇게 어, 아주 늙은이가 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내가 하늘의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서 내가 끊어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들이 주님께 바라보도록, 우리가 그것을 또 바라보고 깨닫고 그것을 용감하게 내가 <clears throat> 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께 요청하고 제가 수요일 금요일 날 그 단식을 하게 될 때, 아, 이게 꼭 음식을 먹, 아, 먹는 것뿐만 아니라, 아, 내가 그러한 빵을, 빵만 먹어야 될 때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해야 된다. 그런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그렇다. 내가 이것을 하지 않았으면 전혀 그것을 내가 생각하지 못했을 텐데, 아, 내가 우리들이 이, 언젠가는 다 우리들이 내가 주님에게 부르심을 받아서 간다면 모든 것들을 다 내버려둬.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든 친구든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우리들이 떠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어, 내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팔아서 넘겨야 될 재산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 다시 한번 묵상하고 또한 이 말씀을 더 깊이 우리들이 살아갈 요청을 주님께 청합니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